오늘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제목은 르무엘 어머니의 잠언입니다. 잠언의 마지막 두 장인 삼십 장과 삼십일 장은 솔로몬의 잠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삼십 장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며 삼십일 장은 르무엘의 잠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솔로몬이 이 두 잠언을 소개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결론적으로 솔로몬의 잠언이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일 절, 르무엘 왕이 말씀하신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먼저 르무엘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집니다. 아쉽게도 성경엔 더 이상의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를 알 방법은 없습니다. 당연히 르무엘에 대한 견해가 다양할 수밖에 없겠죠. 르무엘은 하나님께 속함이란 뜻인데 전통적으로는 솔로몬과 동일한 인물로 봅니다. 그러나 그것도 하나의 견해에 불과하죠. 굳이 솔로몬이 자신의 이름을 르무엘로 표현할 이유가 있었을까 싶기 때문입니다. 몇몇 영어 성경은 북아라비아에 있는 마사의 왕으로 해석하지만 그것도 하나의 견해에 포함될 뿐입니다. 만약 르무엘이 솔로몬이 맞다면 일 절 해석에 난점이 부각됩니다. 르무엘은 이 잠언을 그의 어머니가 자신을 훈계한 잠언이라고 했죠. 르무엘이 솔로몬이라면 그의 어머니는 당연히 밧세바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기 어머니가 자신에게 남겨준 보석과 같은 지혜의 말씀이라면 굳이 자신의 이름을 다르게 할 필요성이 있었겠냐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이름을 떳떳하게 밝힐수록 어머니의 이름도 부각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무엇인가를 숨기고 싶거나 밝히고 싶지 않을 때에 표기를 바꾸곤 하죠. 자기 어머니가 자랑스럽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이름을 다르게 표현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기 어머니가 자랑스럽지도 않은데 그 어머니가 훈계한 잠언을 이렇게 남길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 여러모로 보나 솔로몬이 아닌 또 다른 지혜자로 봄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르무엘은 어머니에게 받은 훈계, 즉 잠언을 평생 가슴에 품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가르침과도 비교되지 않을 정도의 귀한 보석으로 말입니다. 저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 만연한 청소년 문제의 발단은 가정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중심엔 부모가 있다고 했습니다. 성숙하지 못한 부모, 부모가 될 준비가 되지 않은 부모, 가치관과 세계관이 철저하게 물질적이며 세속적인 부모에 의해 자녀들의 삶은 망가지고 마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아무리 학교나 학원에서 배우는 것이 많다고 하더라도 가정에서만큼 강력하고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가정은 인격적인 만남의 장소이고 삶의 출발지이며 사고와 생각이 최초로 형성되는 곳입니다. 그때 가정에서 부모에게 어떤 말을 듣느냐가 어쩌면 아이의 평생의 삶을, 가치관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르무엘이 이 잠언을 남긴 것은 어쩌면 어릴 때부터 어머니가 가르쳤던 가르침 때문이 아닐까요? 이 절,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르무엘의 어머니는 르무엘을 잉태했을 때부터 자식에 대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뱃속에 아이를 위한 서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첫 아이 예림이를 가졌을 때부터 아이를 위해 많은 축복을 했습니다. 우리 가문에서 첫 번째 모태신앙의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누나가 먼저 믿었지만 결혼을 늦게 했기 때문에 아이는 제가 먼저 얻었습니다. 당연히 기도와 양육의 초점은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의 대를 세워라. 믿음의 본을 보여라. 하나님을 부모님보다 더 사랑해라. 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보물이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말씀대로 살면 범사가 잘 된다. 등등의 가르침이 핵심이었습니다.
공부는 열심히 하라고 했지만 시험 결과에 대해 책망하거나 야단치지 않았습니다. 반에선 짝꿍이 없는 애들의 짝지가 되라고 했죠. 진학 과정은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일을 하라고 했고 그 결과가 춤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춤과 연관된 직업을 갖고 있죠. 예림이와 동일하게 예원이와 예준이도 저의 그런 가르침에 순종했고 지금도 축일을 맞으면 그런 가르침에 감사의 글을 보냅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사위도 이런 가르침에 동일한 영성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가르침의 영향력이 이렇게나 강력합니다. 굳이 르무엘의 잠언을 얘기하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가정, 부모의 가르침이 중요함을 강조하기 위해 드린 말씀입니다. 오 절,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솔로몬도 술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르무엘도 동일합니다. 르무엘도 왕이었습니다. 왕, 권력자, 그들에게 술은 어떤 존재일까요? 우리는 술로 인해 파생되는 수많은 비극들을 거의 날마다 듣곤 합니다. 대부분 나와 무관한 일들이지만 혹시라도 그 중에 하나라도 나와 관계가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멀쩡한 가족이나 재산이 풍지박산이 나지 않겠습니까? 술은 법과 송사까지도 무너뜨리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팔 절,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말 못하는 자, 고독한 자는 약자들의 상징입니다. 약자들은 법의 보호를 잘 받지 못합니다. 법은 약자들을 위해 만들어졌지만 현실에선 강자들을 위한 보호막으로 전락될 때가 많습니다. 지금은 에스엔에스가 발달하여 그나마 약자들의 아픔을 호소할 창구라도 생겼지만 그러지 않았던 시대엔 외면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던 시대에 르무엘의 어머니는 약자들을 위해 입을 열어 변호하라고 했습니다.
르무엘의 어머니는 시대를 앞서갔던 여인으로 보입니다. 솔로몬이 일천 번제 후에 하나님의 응답에 지혜를 요구했죠. 그 결과 전무후무한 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르무엘도 어머니의 이런 가르침을 품고 살았다면 역사에 길이 남을 덕망 높은 왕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구 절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앞선 말씀과 동일합니다. 사람이 살만한 세상은 약자들이 억울해하지 않는 사회입니다. 지도자가 있고 없음에 흔들리지 않고 공의와 정의로 통치한다면 약자들은 훨씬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입니다. 이런 세상 만들기 위해서라도 믿는 자들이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서 이런 지도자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